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의리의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이번 시간에는 평생 죽을 때까지 남 탓만 오지게 하다가 결국엔 비참한 말로를 맞이할 것 같은 그런 쓰니 데리고 왔습니다. 그럼 봅시다. 제목, 어쩌다 우연히 알게 된 언니가 한 명 있는데요. 엄청난 금수저예요. 내 부모는 나한테 줄 수 있는 게 가난뿐인데 이 언니를 보면 너무 거지 같아. 사는 게 너무 억울해요. 원제, 박탈감이 들 정도로 잘 사는 언니. 먼저 방탈하는 거 죄송해요. 근데요, 제 마음이 너무 그랬어요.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자꾸 문득문득 생각이 나고 잠을 자려고 누워도 떠오르고 그래서 그러는데 이게 정말 너무 부럽고 참 팔자가 좋다 싶으면서도 이제는 뭐랄까 그런 부러움을 넘어서 너무 억울해요. 그리고 그 언니를 점점 미워하는 제 모습도 너무 싫어서 그래가지고 가끔 눈팅만 하던 여기다 다 털어버리고 다시 한번 제 인생을 정상적으로 살기 위해 글 써봐요. 제 주변에 우연히 알게 된 언니가 있는데 이 언니가 정말 잘 살아요. 말 그대로 금수저죠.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. 뭐 다이아 수저 같은 거요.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다 하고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다 가지고 사는 그런 언니요. 세상을 편하게만 살아서 그런 건지 성격 꼬인 거 하나 없이 해맑은 모습인데 오히려 그게 더 얄미운 그런 사람입니다. 이 언니의 친정 부모님이 뭘 하는지는 저도 잘 몰라요. 그냥 뭐 엄청나게 큰 사업을 하는 걸로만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언니 남편의 경우 직업은 전문직, 되게 잘났는데 집안은 그냥 평범한, 평범한 축에 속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막 부자는 아니다 이거죠. 언니한테 물어봤더니 연애 결혼했다고 합니다. 여하튼 이 언니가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미운 이유가요. 나는 정말 정말 원하고 너무나 하고 싶지만 상황이 안 돼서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을 이 언니는 언제든 자기 마음껏 다 할 수 있기 때문인 건데요. 부잣집 외동딸인 이 언니는 어릴 때 미국으로 건너갔고 뉴욕에서 초, 중, 고, 대학 모두 다 나왔다고 해요. 악기를 전공했는데 지금은 일 같은 거 아예 안 하고요. 그냥 개인 스튜디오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만 하면서 살아요. 완전 공주처럼.
생활비나 취미, 여가비, 꾸민비, 여행비, 쇼핑 비용 등등은 대부분 친정에서 따로 지원을 받고 있는데 이러니 나중에 물려받을 거야 뭐 안 봐도 뻔하죠. 어마어마합니다. 그러다 얼마 전에 제가 처음으로 이 언니네 집에 놀러를 갔는데요. 신혼부부가 서울 강남 제일 부자들만 모여있는 동네 있잖아요. 한강이 다 내려다 보이는 엄청난 크기의 아파트에 내부에는 그냥 필요한 모든 게 다 갖춰져 있고요. 아니 부부 단둘이 사는데도 방만 4개고 거기다 아예 입주 가정부가 따로 있더라고요. 도우미가. 그러니까 이 언니는 집안일도 아예 안 아니 할 필요가 없죠. 그러다 보니 맨날 스튜디오 가거나 아니면 골프 연습 다닌다고 해요. 이때 저하고 같이 집들이 간 사람들 모두가 집이 너무 좋다며 감탄하는 와중에 진심으로 칭찬을 하지 못하는 제 모습에 정말 이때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그런 거지 같은 현타가 왔고요. 아니 비참함이라고 하는 게 더 맞겠군요. 그도 그럴 만한 게 우리 집은 세 남매에 부모님까지 총 5명이 28평 방 3개짜리 아주 오래된 옛날 구축에서 십수년째 살고 있는데 저는요 특히 제 여동생이랑 같이 방을 쓰느라 나이 30에 지금까지 제 방을 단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어요. 반면 이 언니네는 냉장고만 세대야, 냉장고만. 거기에 와인셀러 또 8인용 식탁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뭐랄까 엄청난 공간이 따로 있다는 거에 저 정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어요. 그렇다고 제가 지금 신세 한탄만 하겠다는 건 아닙니다. 저도 나름 화목한 집에서 물론 금전적인 지원은 아니지만 적어도 정신적으로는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랐다고 생각을 해요. 다만 공부 쪽, 특히 언어에 많은 관심이 있고 그래서 꼭 유학을 가고 싶었는데 부모님 지원이 아예 안 되니까 유학은커녕 아직 어학연수도 가보지 못했거든요. 그리고 저도 언니처럼 결혼해가지고 안정적이고 부족하지 않은 그런 가정을 꾸리고 싶지만 방금도 말을 했듯이 저희 부모님은 저한테 그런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. 그렇게 오롯이 100% 제 능력으로 헤쳐나가야 할 길이거든요. 그런데 이 언니는 단순히 부모 하나 잘 만났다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미 그 모든 걸 다 이뤘고 또 가졌으며 앞으로도 쭉 나는 아예 꿈도 못 꿀 그 모든 걸 다 가지면서 살겠지. 이런 생각이 자꾸 들면서 그냥 힘이 쭉 빠지고 제 삶 모든 그냥 거기에 회의감이 들어요. 내가 왜 사나 싶고 우울해.
이 두서없는 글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다도를 배우고 싶어 우연히 찾아갔던 곳에서 많은 군상 사람들을 만나 배우는 것도 많았지만 그만큼 이 언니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도 많이 들기도 합니다. 그럼에도 예, 꽁꽁아, 너 요즘 왜 안 나와? 많이 바빠? 이러면서 늘 먼저 안부 인사를 물어오는 사람은 그 모임에서도 이 언니가 유일한데 이게 참 고마우면서도 얄밉고 또 미안하고 밉고 억울하고 너무나 복합적인 감정이 들어요. 어쩌면 좋을까요? 댓글 1번. 네가 진정으로 어느 쪽에 욕심이 있고 열정이 있었다면 부모님 지원이 없어도 했을 겁니다. 뭐 국비 장학생이든 오홀이든 뭐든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갔을 거라고요. 본인의 노력과 능력 그리고 열망이 부족해가지고 못 간 걸 가지고 애꿎은 부모님 원망하지 마세요. 진짜 없어 보이니까. 대댓글. 저도 본문 읽으면서 딱 이런 생각 들었어요. 무조건 남 탓, 환경 탓, 부모 탓만 하는 사람이면서 아무 노력도 안 해보고 부자를 질투하다니. 참 추하다. 2번. 진짜 이런 사람이 제일 무섭고 껄끄러워요. 대놓고 안 입고 온 사람은 처음부터 딱 그게 보이니까 정확하게 가려낼 수라도 있지. 이렇게 질투가 심한 사람은 적대감을 갖는 동시에 자기 연민에 오지게 빠져가지고 자신의 그런 행동과 생각을 정당화해요. 그 질투나는 대상이 어쩌다 빈틈을 보이잖아? 그럼 그 순간 자기가 약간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바로 끌어내릴 준비가 언제든 이미 다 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요. 기회만 엿보는 거지. 지가 올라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끌어내릴 생각을 한다고. 3번. 아니 저기요. 장난해요? 어느 쪽에 관심이 있다면서 박탈이 뭔지도 몰라요? 아니 그 언니가 니네 부모 재산이라도 빼앗아 왔어? 애초에 박탈 당한 적이 없는데 왜 박탈감을 느껴? 이해가 안 되네? 4번. 부모님 핑계 대지 마요. 제 대학 친구는요. 부모님 도움 하나 없이 중간중간 휴학하면서 돈 모아가지고 어학연수 다녀오더니 결국엔 장학금 받고 유학 갔습니다. 유학 가서도 고생 많이 했죠. 알바 열심히 해가지고 졸업하고 거기서 알게 된 유학생과 한국에 들어와 결혼했는데요. 지금 친구 남편 외국계 회사 임원이고 친구는 연구소 다니며 아주 풍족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요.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할 사람은 다 한다고. 이거는 못한 게 아니라 네가 안 한 겁니다.
5번. 아니 여기 뭐야? 사람이 부럽다고 말도 못해? 쓴이가 나쁜 마음을 먹은 것도 아니고 박탈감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거 아니냐고. 왜 이렇게 몰아붙여? 아이고 대단한 성인 군자들 납시였네. 보나마나 지들은 훨씬 더 알 거면서 안 봐도 뻔해. 대댓글. 뭔 소리야. 아예 저주를 하는구만. 이게 나쁜 마음이 아니면 뭐냐. 그래도 그러니까 이 정도지. 아마 실제로 속으로는 어마어마할 거다. 6번. 에? 아니 이해가 안 되네. 도대체 박탈감이 왜 들어요? 처음부터 니게 아닌데 왜 그게 드냐고. 뭔가를 뺏겼어야 그런 기분도 들고 하는 거지. 그리고 세금은 그 부자 언니가 훨씬 더 많이 내고 있을 거고 그 혜택을 네가 보는 건데 그건 뭘로 설명할래? 7번. 이래서 사람은 끼리끼리 만나야 되는 거죠. 저 언니가 질투의 대상이 된다는 것 그 자체가 소름이야. 특히 반성하는 척하는 게 너무 음흉해. 자기 연민. 8번. 흙수저로 태어났으면 주제 파악이라도 잘해야지. 부럽네, 밉네, 어쩌네 저쩌네 하면 좀 마음이 나아지냐? 28평에 방 3칸도 부러운 사람들 사방에 널리고 널렸어. 그 거지 같은 성격, <clears throat> 그 거지 같은 성격 못 고치겠으면 당장 연 끊어라. 아이고, 유일하게 자기 안부를 먼저 물어봐주고 걱정해주는 사람인데 그걸 까고 자빠졌네. 추악하다 추악해. 끌끌끌끌. 10번. 그래, 뭐 지금은 방법이 없어. 그러니까 얼른 다음 생으로 가라. 사람인데 뭐 부러운 마음이야 당연히 들 수 있죠, 그죠? 근데 이제 이쓴이는 단순히 부러워하는 걸 넘어서 질투를 넘어서 뭐랄까 좀 위험한 수준의 열등감이 있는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아까 댓글에도 그런 말이 있네요. 저도 예전에 했던 말인데 질투를 너무 심하게 하면 보통 질투라는 게 나보다 잘난 거 질투하잖아요. 그럼 나도 저기까지 가야지. 이런 식으로 동기부여가 되거든요. 오히려 그런 질투는. 그런데 그걸 넘어가 버리면 내가 저기까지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쟤를 내가 있는 곳으로 끌어내리려고 해요. 같이 죽자 이거지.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쓴이도 조금 위험하네요. 그래도 반성하고 똑바로 살면 되지 뭐. 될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사합니다.